안녕하세요, 제이로드입니다. 우리가 미팅을 하면서 가장 듣고 싶어하는 말이 있죠. 그 말은 바로 저 계약할게요, 이 말입니다. 언제 들어도 참 아름다운 말이죠. 그런데 이 말 한번 듣기가 참 어렵습니다. 어떻게 하면 저 계약할게요, 이 말을 좀 편하고 쉽게 들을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에 다른 영상에서 이렇게 말했던 적이 있습니다. 접근은 을로서 하되 계약은 갑으로서 해야 된다. 접근을 을로서 하고 계약을 갑으로서 해야 된다라는 게 무슨 의미냐? 첫 미팅 때 우리가 접근을 을로서 해가지고 눈높이 조절 해놓고 재미팅 유도까지 완성을 시켰다라고 한다면 고객은 자기의 눈높이에 맞는 물건이 어떤 것인지를 깨닫게 되었을 겁니다. 그렇다면 재미팅 때에는 그 조건에 맞는 물건을 보여주면서 자신 있게 얘기하셔야 됩니다. 계약하시죠? 이렇게 얘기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얘기했을 때 고객이 한 발짝 물러서는 말을 할 때가 문제이죠. 생각 한 번만 좀 해볼게요. 시간이 조금 필요합니다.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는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까요? 이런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병원에서 우리가 진찰을 받으러 갔다라고 했을 때 병원 의사 선생님께서 당신은 독감입니다. 그러니까 주사 한 대 맞고 약 이렇게 먹고 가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다라고 해볼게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주사 맞는 게 두려워서 아, 저 주사 맞는 것 좀 한번 생각해 볼게요 라고 얘기한다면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할까요? 아, 네, 고객님, 생각해보고 주사 맞을지 말지 결정해서 얘기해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나요? 아니면 고객님 지금 주사 안 맞으시면은 심각한 경우에는 사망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주사 꼭 맞고 가셔야 됩니다. 이렇게 얘기하나요? 당연히 후자처럼 얘기하겠죠. 왜 그렇게 얘기를 하냐? 이 진찰에 관한 부분, 이 병명에 대한 효과나 이런 회복을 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그 의사 선생님은 갑의 위치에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안 하면 어떠한 일이 생길 수도 있다라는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확신을 가지고서 얘기를 해줍니다. 주사 맞고 가라고요. 중개에서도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눈높이가 조절이 된 고객이 자기한테 맞는 물건을 중개사인 저희가 제대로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런데 고객이 생각해보고 얘기해 주겠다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당연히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어떤 부분이 마음에 안 드는지, 어떠한 새로운 조건이 생겼는지를 물어보셔야 됩니다. 생각해보고 연락 주겠다고 했을 때, 아, 네, 생각해보고 연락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저 한 발 더 다가서서 어떤 부분이 문제세요? 어떠한 조건이 새롭게 생기신 건가요? 이렇게 물어보셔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말하는 걸 좀 어려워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남한테 뭔가를 어, 좀 강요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누군가한테 뭔가 이렇게 주장하는 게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부분이 절대 강요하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조건에 맞는 물건을 보여줬는데 고객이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라고 얘기했다라는 것은 내가 보여준 물건을 보고서 어떠한 부분이 마음에 안 들거나 아니면 새롭게 어떠한 조건이 생겼거나 둘 중 하나겠죠. 근데 그것을 물어보지 않는다면 알 수 있는 방법이 있나요? 전혀 없겠죠. 그래서 우리가 정확하게 물어봐야 됩니다. 강요를 하는 게 아니라 고객에게 조건에 맞는 물건을 찾아주겠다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물어봄으로써 그 니즈를 깨닫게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강요한다는 생각이 아닌 고객의 조건을 확실하게 피드백 받겠다는 느낌으로 물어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절대로 한 발짝 물러서시게 되면은 그 고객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 저는 갑의 위치에서 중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 계약할게요, 이런 말을 잘 못 들어요. 뭐가 문제일까요? 제가 생각하기에 갑의 위치에서 중개는 하고 있지만 저 계약할게요, 이 말을 못 듣고 계신다면은 아마도 조건에 맞는 물건을 제대로 못 보여주셔서 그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예전에 전 지금 잠실에서 중개를 하고 있는데 대구에 아파트를 매매 계약을 해줬던 어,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그분은 제가 잠실에서 중개를 하다가 알게 된 분이기는 했는데요. 사정상 대구를 내려가서 아파트를 매매하셔야 되는 상황이 생겼었어요. 근데 그 대구에 있는 곳에 아파트를 구하기 위해 대구에 있는 아파트 부동산을 열 곳도 넘게 들리셨는데 계약을 하지 않으셨어요. 그곳에 있는 부동산들은 전부 다 갑의 위치에서 중개를 하시는 분들이었는데도 불구하고요. 뭐가 문제였냐? 이 고객한테 맞는 진짜 조건을 정확하게 몰랐기 때문에 계약이 나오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사정을 제가 알게 된 이후로 어 제가 한번 중개를 해보겠습니다 라고 해서 고객한테 맞는 조건의 물건들을 여러 개를 추렸고 그걸 보여드림으로써 당일에 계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과연 무엇이 문제였냐? 조건에 맞는 물건을 정확하게 찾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똑같이 갑의 중개를 하고 있다 하더라도 저 계약할게요, 이런 말을 듣지 못했던 겁니다. 그럼 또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저는 갑의 중개도 하고 있고요. 조건에 맞는 물건들도 잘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저 계약할게요, 이 말을 잘 못 들어요. 그럼 저는 도대체 뭐가 문제인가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런 분들이라면은 말의 숨은, 그 조건에 숨은 속뜻을 이해를 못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아까 방금 말씀드렸던 대구에서 아파트 매매계약 해드렸던 분을 예를 다시 한번 들어보면 그분의 조건은 대구에서 신축 아파트를 원하셨어요. 대형 평형으로요. 그러나 신축 아파트는 당연히 비싸겠죠. 그래서 계속 얘기를 했대요. 아, 좀 비쌉니다. 조금만 깎아주시면은 계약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물건들을 찾아주지 못했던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분께 딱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습니다. 아, 고객님, 이거 좀 비싸시죠? 아무래도 신축이다 보니까 조금 비싸기는 한데 이 물건 얼마면 계약하시겠어요? 라고 물어보니까 시세보다, 거기서 말했던 제시한 금액보다 한 이억 정도 저렴하면은 매수할 의향이 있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 이 사람은 그 정도 금액의 물건을 찾는구나 라는 것을 알아서 제가 준비한 물건이 있는데 좀 가성비합니다. 내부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신축은 아니지만 신축급에 속하는 물건인데 한번 보러 가시죠 라고 했더니 알겠다고 해서 물건을 보러 갔습니다. 거기서 고객의 조건이 모든 게 충족이 되다 보니까 현장에서 계약금 넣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될 수 있었던 이유는 갑의 위치에서 중개도 하고 고객의 조건을 정확하게 맞는 물건도 찾지만 그 조건 안에 숨은 뜻을 정확하게 표현을 했고 그 물건을 찾아줄 수 있었기 때문에 계약이 나왔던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머니들이 오랜만에 연락하셔가지고 물어보잖아요. 어, 밥은 먹었니? 이게 단골 멘트죠. 이 말은 밥을 먹었는지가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걸까요? 아니면 어, 잘 지내지? 어, 건강은 괜찮고 어, 하는 일은 다 잘 되고 있지? 이 말을 함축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은 아니었을까요? 저도 중개에서도 마찬가지로 그 말의 숨은 속뜻을 이해하고 계셔야 계약이 확실하게 더 잘 나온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갑의 위치에서 중개를 하게 되면은 저 계약할게요 라는 말을 더 많이 들을 수 있게 될 것이고, 만약 고객이 생각해보고 연락드릴게요 라는 말을 하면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얘기를 한다면 정확하게 다시 한번 고객의 조건을 묻고 새로운 조건의 숨은 뜻까지 이해해 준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계약은 훨씬 더 잘 나올 것이라고, 이 재미팅에서 계약까지 이어지게 만들 것이라고 저는 아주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했으니까요. 그러면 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아니, 뭐 중개 계약 하나 하는데 뭐 그런 것까지 생각해야 돼. 숨은 속뜻까지 생각하는 거, 참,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맞아요. 만약에 지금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약이 잘 나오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원래 하셨던 방법 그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임장 가고 광고 올리고 뭐 거기에 대해서 전화 상담하고 물건 준비하고 그 다음에 뭐 첫 미팅도 하고 재미팅까지 했는데 그 시간이 아까워서라도 그 시간의 효율성을 위해서라도 계약할 수 있는 필승법 하나 정도는 알고 있다라고 한다면 확실히 계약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결론을 한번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미팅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은 갑의 위치에서 중개를 하셔야 됩니다. 갑의 위치에서 중개를 해야 되는 가장 궁극적인 이유는 고객이 무언가 한 발짝 뒤로 물러서는 말을 했을 때 정확하게 우리가 무엇이 어떠한 조건이 생겼는지를 물어보기 위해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내가 갑의 위치에서 중개는 하고 있는데 저 계약할게요 이런 말을 잘 못 듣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혹시 조건에 맞는 물건을 제대로 못 보여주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만약에 그렇게도 하고 있는데 안 나왔다 라고 하면은 그 조건 안에 숨은 뜻을 이해를 못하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음 영상은 계약할게요. 이 다음에 조율을 어떻게 하는지, 고객이 미세하게 어떠한 부분을 바꿔달라고 했을 때, 임대인이 어떠한 조건을 얘기했을 때 서로 합치시킬 수 있는 그런 조건의 조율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고 한다면 좋아요, 구독 누르는 거 잊지 말아 주시고요. 알람 설정하시면 다음 영상 조율까지 한 번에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